콧물은 바이러스나 세균을 흡착해 인체를 방어하는 장벽 역할을 합니다. 건강한 성인은 하루 1리터 안팎의 콧물을 만들어내는데요. 비염이나 축농증이 있으면 콧물은 3리터까지 늘어나고 점성도 높아집니다. 몇 년째 축농증으로 고생 중인 환자입니다. 최근 목 뒤로 끈적끈적한 가래가 넘어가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는데요. 불쾌한 느낌 탓에 헛기침까지 늘었습니다.
끈적한 무언가가 목 뒤로 넘어간다면 후비루를 의심해 볼 수 있는데요. 이는 기관지의 염증으로 인해 가슴 쪽에서 올라오는 가래와는 전혀 다릅니다. 콧물이 계속 목 뒤로 넘어가면 목에 걸려 답답함을 유발하므로 캑캑하게 되고 콧물 넘어감이 목을 계속 자극하므로 목이 따갑거나 간지럽고 그로 인해서 만성 기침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러한 후비루가 지속되면 심한 경우엔 잘 때 한두 시간마다 깨서 넘어간 것을 뱉어내야 되기 때문에 잠도 잘 못 자게 되고 이로 인해 만성피로 신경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양치질을 해도 구취가 사라지지 않는다면 입이 아닌 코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 목 뒤로 넘어가는 노폐물이 세균에 의해 분해되는 과정에서 고약한 냄새가 유발되는 건데요. 한의학에서는 어떻게 치료할까요?
한방에서는 우선 맑은 콧물이 많이 넘어가는 경우엔 콧물의 양을 줄여주고 끈적끈적한 농이 많아 목에 걸리면 농을 삭히면서 묽게 만들어주고 콧물이 별로 없고 건조하게 되면 코 점막과 인두부 점막을 촉촉하게 하여 점막의 섬모 활동을 촉진시켜줍니다. 결과적으로 코 점막을 튼튼하게 함으로써 넘어가던 콧물이 밖으로 잘 배출되도록 하여 건강한 코를 만들어 후비루 증상을 치료하게 됩니다.
콧물이 목 뒤로 넘어가서 풀 수도 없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증상은 없지만 본인은 상당히 괴로운데요. 콧병을 빨리 치료해야 후비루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후비루인데도 잘 모르시고 기침 가래약만 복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근본적으로 비염, 축농증 등의 콧병을 빨리 치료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과도한 냉방은 코 속의 점막이 예민해져 분비물을 증가시키게 되므로 피해야 하는데요. 냉방은 실내외 온도 차이가 5도 이내로 해주시고요. 또한 여름철 면역력 저하를 막기 위해 영양가 있는 식단을 유지하시는 것이 꼭 필요하겠습니다.
어린 아이들의 경우 후비루와 틱장애를 반드시 감별해야 합니다. 이 콧물이 목 뒤로 넘어가는 경우에도 킁킁거리거나 캑캑거리는 소리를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건강365였습니다.